셋, 둘, 하나, 출발! 안녕하십니까. 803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엔진톱을 좀 손에서 만져보기는 했지만 좀 초보가 작업하는 모습하고 제가 그냥 작업하는 모습을 한번 비교해 가지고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들은 뭐 엔진톱 누구나 만지면 뭐 거기서 거기 아니냐, 비슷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초보님한테 제 엔진톱을 주면서 한번 잘라보라고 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이거 스위치 상관없어요.
땡기면 걸립니다. 땡기면 걸려요. 처음에는 엔진톱을 잡게 되면요, 시동을 걸고 나무 앞에 딱 서게 되면 우렁찬 엔진 소리에 좀 귀가 좀 질리게 돼 있어요. 제가 서보니까 좀 두려움이 앞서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조심스럽게 되더라고요. 자기 자신도 모르게. 처음에는 뭐 내가 떼는 거면 아무것도 아니다 싶지만 이렇게 갖다 대보면 그렇더라고요. 왜냐하면 힘차게 가져다 밀어야 될 때하고, 그리고 조심스럽게 갖다 대야만 안전할 때가 있어요. 그걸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게 되는 거죠. 좀 난감해하는 이런 모습이 있더라고요. 누구나 그렇듯이 경험이 쌓이게 되면요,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안전 불감증으로 인해 가지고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무조건 무조건 처음에는 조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가 작업하는 것 이거 보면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 같이 이래 보이고 쉽게 쉽게 보이죠. 근데 막상 이렇게 엔진톱을 줘보면요, 잡아보면요, 다르더라고요. 뭐를 어떻게 해야 될지 당혹스럽기까지 한 것 같아요. 그러나 몇 번을 갖다 대보면 금방 깨닫게 돼요. 금방 자신감이 막 생기고 하는데, 중요한 것은요, 자기 체력에 대한 두려움이 없게 돼요. 모르니까. 그래서 또 감각을 몰라요. 그래가지고 자기 자신도 모르게 막 작업 하나도 어느새 보면 이마에 막 땀이 맺히고, 그리고 막 손이 덜덜덜 떨고 있는 걸 보게 될 겁니다. 이게 바로 힘들고 어려운 엔진톱 작업에서 오는 그 체력의 경고입니다. 이거를 좀 이제 느끼면서 엔진톱을 좀 계속 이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 평소에 안 쓰던 근육이 엔진톱에서 쓰게 되는 근육들이 많고, 또 긴장됨 같은 이런 것들이 이제 서서히 몸에 녹아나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체력을 안배하고 하면서 체력을 또 길러가고 필요한 체력을 갖다가 기르는 이런 걸 갖다가 쌓이게 되면은 이제 베테랑 톱사가 돼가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하여튼 발 디는 데 조심하세요. 발 디는 데.
자, 오늘은 우리나라에서도 엔진톱에 있어서 기본적인 시방서라는 안전기준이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좀 간단히 정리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거는 소방구조장비 조작 및 훈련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국민안전처 예규 제66조인데요.
거기 보면은 제4절에 보면 체인톱 조작 및 훈련에 관한 그런 사항이 있습니다. 거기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릴 부분은 75조에서부터 80조까지 6개 조항이 있는데, 그 중에 76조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가지고 76조 그 조작사항 유의사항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1항은요, 항상 시동을 끈 상태에서 운반하고 체인 브레이크를 잡고 운반하지 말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작업 중에 움직일 때가 있잖아요. 이동할 때가. 이때 보통 사람들은 몰라가지고 손에 딱 잡히는 데가 가장 높은 데가 뭡니까? 브레이크 손잡이입니다. 그걸 갖다가 잡고 움직일 때가 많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핸들이, 브레이크 핸들이요, 느슨해지고 끄덕끄덕하면 유격이 생기고, 그리고 또 고장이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핸들 손잡이를 잡고 이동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2항에 보면은 시동시 체인 톱날과 물체가 닿지 않도록 할 것. 이게 무슨 소리냐면 시동을 딱 걸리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초크가 당겨져 있기 때문에 스로틀이 2500을 넘습니다. 그러면 붕 하죠. 이때 브레이크를 잡아놓으면 어떻게 돼요? 한 3분 정도 되면 불나봅니다. 열받아 가지고. 왜냐면 반클러치 상태거든요. 차로 말하면은. 그럼 반클러치 상태는 스칠리는 상태잖아요. 2500rpm으로 칵 스칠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톱날은 돌지 않은 상태에서 클러치가 막 열을 받게 돼요. 그러면 거의 한 3분에서 5분 지나면 무조건 불납니다. 그러니까 시동이 딱 걸리면 즉시 악셀레터를 붕 당겨가지고 스로틀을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위험하다. 사망은요, 처음에 톱날을 절단물에 갖다 댔을 때 갑자기 뒤로 튀는 현상에 조심할 것. 여기 무슨 말이냐면은 제일 처음에 시동을 걸고 엔진 톱을 갖다가 워밍업을 끝나게 되면 작업을 시작하면 그때 나무에 탁 갖다 대면은 확 밀리거나 확 당기겠죠. 밑에 갖다 대면 확 당기고 하고, 위에 탁 갖다 대면 뒤로 확 밀리겠죠. 왜냐하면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나무를 자르려고 하면 나무에 대이는 순간에 부하를 받잖아요. 그리고 움직이잖아요. 윙 움직이면서 그때 힘을 딱 주고 확 갖다 대야지. 그렇지 않고 대충 느슨하게 갖다 대면 탁 튀긴다는 거죠. 그럼 튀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악셀레터 놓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이 다치거나 자기가 다치거나. 그 톱날에 사람 다리 같은 거 대보면 절단되는 건 금방입니다. 순간적으로 윙 하면 어휴, 끔찍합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힘을 딱 주고 같이 작업을 시작하라는 거예요. 제 사항은 어깨 높이 이상으로 톱을 뻗어서 작업하지 말까. 제가 보통 작업할 때만 머리 위에서 막 작업하잖아요. 그런데 초보자들은 정말 위험합니다.
그 갖다 대는 순간에 휙 가를 뿐만 아니라 무게 때문에 이 경험이 좀 부족한 분들은 그 무게에 대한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균형을 잃으면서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 조심해야 됩니다. 5항은 톱날의 윗부분 또는 아랫부분으로 절단할 때 체인 안내판이 당겨지고 밀려짐에 유의할 것. 이게 3항하고 비슷한 건데요. 작업을 할 때 엔진톱을 딱 갖다 대면은 앞뒤로 밀린다. 그리고 또 중간쯤 작업하다 안에 들어갔을 때는 악셀레터를 안 당기면은 이게 베이질 않아요. 그래 악셀레터 이빠이 힘차게 끝까지 당겨야 되는데 당기고 항상 작업을 하거든요. 이때 작업을 할 때 보면은 위에 딱 돼 있으면 이게 엔진톱이 뒤로 팍 밀리고 밑에 또 이 톱날이 걸리 부르면은 앞으로 퀵 딸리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엔진톱은 2마력 이상이 되는데 2마력이 힘으로 갖다 대고 있는데 확 당기면 어떻게 돼요? 사람 휙 앞으로 가거나 뒤로 휙 가면서 다칠 수 있죠. 그러니까 엔진톱을 갖다 대고 작업할 때는 중심을 딱, 이 코어를 딱 사람이 중심을 잡고 그 다음에 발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힘을 어느 정도 준 상태에서 딱 갖다 대가 윙 하면 밀렸을 때 그때 이 사람이 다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 나무를 갖다가 넘어진 나무나 뭐 이런 나무들은 이 나무가 당겨오거나 밀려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거를 주의해 가지고 갖다 대야 됩니다. 그냥 짧은 걸 갖다가 그냥 갖다 대가 나무가 탁 튄 거 내 쪽으로 다가오면요 다칠 수 있죠. 특히 아카시 같은 나무들은 서 있는 상태에서 갖다 대면 순간적으로 탁 치면서 왼손 손잡이를 잡고 있는 왼손에 여기 가시가 찔려가 제가 파상풍이 와가지고 좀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죽 장갑을 끼고 안전하게 해야 되겠다. 그리고 특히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중요한 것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 이건 바로 안전장구입니다. 안전모하고 안전보호대, 그리고 귀마개, 안전복, 상하, 그리고 안전화, 그리고 가죽 장갑. 요거는 반드시 착용하고 작업해야 됩니다. 허스크바나 같은 데서 나오는 거 보면은 안전모하고 안면보호대하고 귀마개 일체로 된 게 있거든요. 요게 좋습니다. 요것도 두 가지가 있어요. 5만 얼마짜리가 있고 14만 원인가 이래 두 가지가 있는데 14만 원짜리는 좀 시원하다고 합니다. 제가 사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전에 평택에 있을 때는 그걸 쓰고 일을 했었죠. 근데 요즘 또 싼 거 한 5만 5천짜리 나왔더라고요. 요거는 모양은 거의 흡사한데 대신에 덥다 하더라고요. 그래 저는 요 싼 거는 써보지를 않아가 모르겠는데 일단은 가능하면은 제 생각에는 좀 비싼 걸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도 앞으로 가격이 좀 부담스럽기는 하지만 하나하나 안전용품들을 갖춰 나갈 생각입니다. 엔진톱 벌목 작업은 굉장히 위험한 작업이므로 각별히 안전장구를 착용하시고 작업하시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엔진톱에 대한 이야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